여러분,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이용해봤을 대한민국 대표 온라인 서점 예스24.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 해킹 맛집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됐습니다. 왜냐고요? 두 달 만에 똑같이 랜섬웨어 공격을 또 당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2025년 6월 9일 새벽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예스24 웹사이트와 앱이 갑자기 전면 마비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시스템 장애라고만 공지했지만 하루 뒤 드러난 진실은 바로 해킹이었습니다. 그것도 데이터를 잠그고 돈을 요구하는 랜섬웨어 공격이었죠. 해커들은 관리자 계정을 뚫고 내부 시스템에 침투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KISA가 기술 지원을 제안했지만 예스24는 거절합니다. 결국 내부 백업 데이터를 기반으로 복구를 시작했지만 전문가들은 백업 데이터도 안전하다고 장담 못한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안이한 대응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불과 두 달 뒤인 8월 11일 새벽 4시 30분 악몽이 반복됩니다. 예스24 서버가 또다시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 마비된 겁니다. 이번에는 바로 랜섬웨어 공격이라고 인정하고 긴급 차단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백업 데이터로 복구를 시도했고 약 7시간 만에 사이트와 앱이 정상화됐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평가는 냉정했습니다. 구형 윈도우 운영체제를 계속 사용했고 백업 데이터 안에 악성 코드가 남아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결국 6월 사건 이후 근본적인 보안 강화가 전혀 이뤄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보안 전문가들은 세 가지 문제를 지적합니다. 첫째, 업데이트가 끊긴 구형 OS 사용. 해커들에겐 그야말로 열린 문과 같습니다. 둘째, 초기 대응 미흡. 외부 지원과 조력을 적극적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셋째, 보안 투자 부족. 결과적으로 예스24는 해커들의 단골집이 되어버렸습니다. 소비자들의 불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예스24는 해킹 맛집이냐, 개인정보 유출 없다는 걸 어떻게 믿냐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개인정보 유출이 없었다고 했지만 두 번이나 똑같은 일을 겪은 고객들은 쉽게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예스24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안 투자를 뒤로 미루고 사건이 터진 뒤에만 수습하려는 기업 문화가 바뀌지 않는다면 언제든 또 다른 기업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수백만 명의 고객 데이터를 다루는 기업이라면 보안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번 잃은 신뢰를 회복하는 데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스24의 이번 사태, 단순히 해커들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기업의 안이한 대응이 불러온 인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사건의 뒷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가 더 깊고 날카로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